기본적으로 추리물이지만 코난이나 김전일 같은 살인사건을 기반으로 하는 추리물이 아니기 때문에 이 남녀 간의 청춘물이고 성장 이야기가 메인이기 때문에 누구나 부담 없이 편하게 즐길 수 있다가 핵심이 되겠습니다.
보시면은 사실 이 애니메이션은 청춘을 가장한 학교폭력 이지메물입니다.
아, 저런 짤방이, 예. <laughs> 이제 인복도, 예, 자기 팔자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즐기고 있습니다. 이 만화를 보시면은 아주 즐기면서 살고 있어요.
아, 본인이 원한다.
예, 이 사실 마조히스트라든가 살짝 마조끼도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약간 정신적인 고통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아주 즐기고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래서 제 공격은 여기까지였고요.
예, 뭐 지휴 씨도 뭐 있나요?
아, 이 좋은 작화를 가지고
그럼요. 이 좋은 작화를 가지고.
를 만들면
개소리 하지 마!